예레미야애가 4장 2절입니다. 시온의 아들들이 보배로 정금에 비할러니 어찌 그리 토기장이의 만든 질 항아리같이 여김이 되었는고. 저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정금에 비교되었다. 그들이 어떻게 토기장이의 두 손으로 만든 돌 항아리로 여겨졌는가. 이 항아리에 대해서는 각주를 달았는데 한번 볼까요? 돌 항아리, 흙으로 만든 항아리도 가죽으로 만든 가죽 부대를 말하는 것도 아니다. 여기 돌 항아리는요. 돌 항아리도 가죽 부대를 만든 것도 아니다. 헤레스는 용기를 의미하지만 뒤에 항아리는 카데라는 흙 항아리를 말하지도 가죽 부대, 액체를 담는 인 케메트도 아니기 때문이다. 여기 이 단어 기본형 네벨은 오히려 시들다, 떨어지다, 실패하다 등의 의미를 가진 가죽 부대에서 온 말이다. 이것을 참고해서 아마 번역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질 항아리, 예, 요. 항아리라는 표현이 그렇다는 거예요. 손으로 만든 항아리가 <clears throat> 토기장이가 만든 항아리니까 돌 항아리를 말하는 거지만은 토기장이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들었잖아요. 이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가 보겠습니다. 야, 설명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. 배부른 항아리, 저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은 정금에 비교되었다. 정금에 비교된 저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떻게 토기장이의 손에 만들어진 질 항아리로 여겨졌는가. 이 시온의 아들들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. 시온의 아들들이 질 항아리가 되었다는 것을 표현할 때 이 항아리라는 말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알면 본문을 해석하는데 조금 더 유용하다. 조금 더 가깝게 의미를 따질 때 가깝게 갈 수 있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의미를 볼까요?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정금과 비교되었습니다. 그리고 토기장이의 두 손으로 만들어진 진 항아리로 여겨졌습니다. 이 비유의 말은 이스라엘은 정금에 비유되었지만 이스라엘은 토기장이의 손으로 만들어진 질 항아리로 여겨진다, 졌다는 말입니다. 이스라엘은 정금으로 설명되었지만 결국 질 항아리로 여겨졌다는 것이죠. 그리고 질 항아리는 흙으로 만든 항아리도 가죽으로 만든 가죽 부대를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. 앞에서 헤레스는 용기를 의미하지만 뒤에 항아리는 케데라는 흙 항아리를 말하지도 항아리나 그렇게 하네요. 항아리나 가죽 부대 액체를 담는요 카메트도 아니기 때문이다. 여기 단어 기본형 네벨은 오히려 시들다, 떨어지다, 실패하다 등의 의미를 가진 가죽 부대에서 온 말이다. 질 항아리는 물을 담아둔 그릇입니다. 또 배가 몹시 부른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. 이 단어가 얘가 틀리네요. 글자 크기가 여기가 틀려요. 이렇게 돼야 돼요. 이런 의미에서 종합하게 생각하면 질 항아리의 의미는 긍정적인 내용을 설명하기보다는 부정적인 내용을 설명하고 있다고 봅니다. 아마도 하나님의 두 손으로 만들어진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들의 배만 불리는 어리석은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 더 온전하다는 생각입니다. 어때요? 여러분 생각은? 하나님이 가장 온전하게 만든 사람이잖아요. 코에 생기를 부어 넣었으니까. 흙으로 만들어가지고 코에 생기를 불어 넣었으니까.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타락했냐? 이것을 한번 생각하게 하는 내용으로 정리해 볼 수 있죠. 다음에 이제 코도 나옵니다. 코 내용도, 코로 호흡하는 내용도 나와요. 한번 볼게요. 거기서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